그 자리가 있나요?
와, 저희가 딱
안녕하십니까? 아, 자리 있습니다.
우라님만 기다리고 있었어요. 오시죠.
아, 이제 자리가 없었군요.
아니, 있어요, 있어요.
아니, 자리 있습니다.
우리 우라님 아니면 안 할라 그랬어.
아, 환영합니다.
조언 낸다 했다니까?
어허, 그쵸?
근데 목소리 뒤진다.
이 야심한 밤에 귀가 너무 사르륵 녹네요.
들어가겠습니다.
좋습니다.
말 좀 많이 해주십시오.
아, 들어가겠습니다. 근데 저 오래는 못하고 1시간 정도?
네, 네, 알겠습니다.
와, 내가 제일 좋아하는 시간인데? 나 딱 1시간 하고 싶었는데. 우리 통했다.
네, 1시간 정도만 하고 갈 것 같습니다.
너무 좋다, 너무 좋다. 그러시죠.
예.
우리 방 채팅. 한 명이 겁나 실망하는 티?
<laughs>
아, 죄송합니다. 저 여성분으로 제가 따로 찾아올게요, 그러면은.
아이, 괜찮은데,
아니야, 아니요.
아, 제가
아.
아니요, 저 아니요.
죄송합니다. 아, 여성분으로
아이, 괜찮아.
우라님, 전화 너무 좋아요.
제가
어디가.
조금 미안하네요.
찾으셨나요?
아니요?
아직 안 찾았나요? 진짜 목소리 너무 좋다. 뉴진스.
감사합니다.
아, 저 노래 들어서 그거 얘기한 겁니다.
가실까요?
가실까요?
전 나가보겠습니다, 그럼. 좀 나가주세요, 여러분.
앞에 있어요. 앞에. 제 앞에. 때리는 중.
우!
준대 때리는 중.
일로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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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와. 어디가?
때리는 중. 준대 때리는 중.
일로, 일로와, 일로와, 일로와.
준대 때리는 중. 준대 때리는 중. 준대 때리는 중.
비캔 한번 해볼까요, 우리 같이? 비캔, 비캔.
아! 이걸 나가네?
오케이.
여기, 나 총 없어. 해줘.
오케이. 오, 잠깐만. 3명인데?
별거 없는데? 보여줄 거야, 우리?
여기요?
우라님이 실력을 보여주자. C그룹, 이게 C그룹 에이스다.
여기. 여기. 찍어놨어요.
나이스, 든든한데?
파이팅.
우라님 궁 있으신가 궁 해볼까요? 우라님 뒤에, 뒤에, 뒤에. 가는 중, 가는 중, 같이 하자. 와우, 우라님이 나랑 합이 진짜 좋다. 이거 먹어야 돼. 아, 우라님? 왜 이 사람 안 죽여? 왜 나만 죽여? 야, 너 뭐야? 저격이야? 올라옵니다. 왜 나만? 이상한 친구네.
오라님, 제가 살릴게요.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
아니, 손 떼봐요, 오라님.
아니, 취소하지 마, 취소하지 마, 취소하지 마.
손 떼봐요, 손 떼봐요, 손 떼봐요, 손 떼봐요, 손 떼봐요.
나이스.
이미 다 살렸어. 이미 다 살렸어요. 이미
와, 우라님!
인정, 인정.
진짜 센스 없어.
다 살렸는데.
실망이야. 아, 센스.
아, 쟤 왜 저래? 아, 왜 또 나야? 울편 쏘지.
<laughs> 또 누웠어!
짜증나, 진짜 게임.
진짜 맨날 누워.
아니, 왜 나냐고.
진짜.
맨날 누워. 뭐 하세요, 민규님?
왜 날 쏘는까 진짜.
뭐지? 여기 약간 억까하는 방인가요?
네, 정치방입니다, 정치방.
이런 거 좀 부담스럽나요?
아니요, 괜찮아요, 전.
아이, 그럼 좀 까겠습니다, 우라님.
네, 한 사람 범인 모으는 거 괜찮거든요. 예.
아이, 야무지게 까겠습니다.
예.
근데 그 방금 우라님이 아쉬웠던 게, 아니, 거기서 피니셔를 하고 있더라고. 나 죽는데.
아, 저 약간 인성질하는 거 저도 좋아해가지고.
합격.
<laughs> 못 참지, 인성질.
나랑 통한다. 제가 아까 전에 또 주먹전에서 피켄했다고 한 소리 들었거든요.
아, 진짜요?
예. 너무 좋다.
아, 제가 그리고 사실은 crypto 처음이었거든요, 방금.
진짜요? 나 얘기 안 했으면 모를 뻔했잖아.
네, 저거 처음 했어요.
왜 이렇게 잘해요?
아, 그래요? 아, 감사합니다.
아, 근데 내가 여성분도 아닌데 왜 이런 억지를 하고 있지? 나 정신 차렸어. 나 많이 피곤했나봐. 어쩌라고요?
제 앞에 사람.
반대로 가라고 이 여자야.
아니, 이상하다. 분명히 내가 Q 꽂고 나 달려 나왔는데 왜 내가 하나도 못 먹었어?
내가 먼저 있었으니까요.
버그 아니?
당신이 내 뒷공문에 따라왔으니까 그런 거 아니야?
제 앞에,
아니, 내 시점에서는 내가 앞이었는데? 내가 Q 꽂고 달렸다녀.
제 아래 사람, 제 아래 사람이에요.
아, 왜 자꾸 따라오냐고요. 진짜 열받는다.
이 새끼야.
아니, 우라님, 왜 저희 버리고 하시는 거죠?
네?
왜 왕따 시킴?
버리진 않았고요.
예.
제가 그 싸우다가 저도 그 이쪽으로 빠진 건데.
아, 왜 혼자 싸우시냐고요. 같이 해야지. 팀게임입니다.
제가 팀게임을 잘 못하나 봐요. 죄송해요.
예. 주의해 주십시오.
이제부터 잘하도록 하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 여기 있다. 뭐야, 뭐야. 어이, 눈 감아.
어, 어,
기절 하나?
나이스. 어머,
한 놈 더 있어요.
어머, 어머. 제 Q 드릴게요, 우라님. 어? 피 먹고 해볼까, 우리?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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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네, 충분히 피할게요.
아, 우라님?
여기 사이키에서 살짝 보이나 봐요, 제가.
괜찮아, 괜찮아.
서요 하나? 시어? 정면? 땡기는 중.
됐다.
나이스. 하나 멀리서 저 보고 있어요, 지금.
아니, 나와!
아유, 여기까지 와볼래요?
아니, 나와!
여기, 아, 뭐해, 뭐해!
아니, 나 탄 먹어야 되는데 뭐해! 개크래.
천천히, 천천히.
아니, 탄 먹어야 되는데.
앞에 살려요.
잡았어, 잡았어.
나이스.
아니, 존나.
나 뭐지? 나 약간 장난감이 된 기분이었어요, 방금.
아니,
아니, teabagging 바로 박아버리네, 그냥? 진짜 못됐다.
저 방금 약간 장난감이 된 기분이었다 할까나?
아니, 다 앞에 탄 먹으려고 하는데. 아, 진짜, 개당황했는데?
저 살짝 장난감이 된 기분이었다 할까나?
혹시 그런 취향은 어때요? 마음에 드셨나요?
별로 안 <laughs> 좋아하거든요, 예.
까비.
안타깝게도 저는 그런 취향은 아니라.
어떤 취향인지 한번 여쭤봐도 될까요?
아, 저요? 아, 저는 약간 제가 때리는 취향을 좋아해서.
진짜 별로다.
왜 별로라고 하면서 입맛을 다시는 거예요?
무슨 개소리야.
<laughs> 아, 이런 거 하면 하지 말까?
아, 근데 솔직히
쏘리. 아, 근데 진짜 궁금하다. 호라님 혹시 때리면서 뭐라고 말씀하세요? 한번 연기 가능?
네? 때리면서요?
네, 그건 따로 저희 둘이 통화해서 들어보죠.
다운.
궁금하다.
오케이. 싸우는 거 바로 잡으러 가는 거죠?
한번 쟤네 때리면서 연습해볼까요?
알겠습니다.
어떤 건지?
아, 하지 마, 개새끼야!
쟤네를 때린 거예요. 다른 걸 때린 게 아니라. 뭔지 아시죠?
네.
좋아요. 두근두근.
핑쪽.
살린다, 살린다. 가볼까요? 때려볼까요, 우리?
야, 친구 어딨어?
아, 그런 소리 내시는구나.
Nice. Nice, nice.
좀 아쉬운데? 저기 찍혔다,
발키리는
어, 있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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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다.
찍혔다.
저기 있다, 저기 있다, 저기 있다.
옥상 갔는데요, 옥상? 지붕 위.
크랙이요. 저 위에 있는 애는.
저 스캔 좀 해주세요. 드론쟁이 필.
다운.
스캔 좀, 스캔 좀. Help!
11초, 11초. 스캔 떴는데 11초예요.
오.
여기 둘, 문 앞에 둘.
아이, 별거 아니야, 별거 아니야. 맨날 하는 거야.
야, 민규님이 게임 역시 잘하시는구나. 게임 잘 쓰구나, 민규님.
아이, 놀라지 마세요. 맨날 하는 거야.
민규님 게임 잘 쓰시구나.
맞아, 맞아.
멋있다, 멋있다.
그럼, 그럼. 여기 있다.
우리 민규님 showtime 보여줄 시간 됐어요.
필 잡아줘. 양보 중.
다운.
오케이. 하나 더 있어요.
크랙이야, 저거.
오.
다운.
살려줘, 살려줘. 나 죽어.
여기 라스트.
좋아할 수 있군요. 오른쪽 위에 읽어볼까요? 누구님이 5회를 달성해 킬 읽어보실래요?
앞에, 앞에, 앞에.
누구게요? 어게인.
저 글을 읽을 수가 없어가지고.
오케이, 까비.
앞에 붙고 있어요, 지금 얘네.
아쉽게 됐다.
어머, 씨발, 누구세요? 나 어디서 총 맞는 거야?
죽겠는데?
어이, 나 어디서 총 맞은 거야?
봐드릴게요.
한 명이다. 오라님 어그로 끌어볼까요?
네, 끌어드릴게요.
어? 별거 아니에요. 여기 있다.
얘 왼쪽으로 다시 넘어왔는데, 얘 뭐지?
밀어볼까요?
컷.
저 아저씨 까불어?
얘 말고 다른 애 있어요. 찍어드릴게요, 기다려.
에임버거 민규님 방송인 줄 알았는데. 아, 감사합니다.
제가 그분께는 안과를 추천드릴게요.
<laughs> 내가 좀 방금 지리긴 했지.
네. 잘들 어울리시네요.
아, 하지 마, 개새끼야!
여기 세웠다. 오라님한테 간다. 조심. 나였어. 나 살려줘.
하나 온다?
하나 눕혔어! 하나 눕혔어! 하나 눕혔어요. 해줘. 2대1 2대1. 지면 바보. 멍청이 똥개. 대머리.
걔 그래?
컷.
나이스.
평범하네. 아, 왜 나한테 와 근데. 우라님 궁 써갖고 소리 들렸을 텐데. 인정?
인정, 인정. 저 왜 저한테 안 오고 민규님한테 안.
어? 어그로 좀 잘 끌어주세요 우라님.
저 어그로 되게 많이 <laughs> 끌고 있었는데 나름대로.
저한테 오잖아요 근데. 우라님 잘못해서.
제가 제 잘못이었던 것 같습니다.
그러니까요.
제가 좀 더 잘했어야 했던 부분이었는데 그걸 제가 해드리지 못한 점 진심으로
불쌍해.
괜히 그러는 거 아니에요 진짜.
사과드립니다.
불쌍해.
뭐 더 잘할 수 있으니까 그러는 거 아니야 내가.
제가 좀 더
불쌍해.
우라니 생각하는 마음에.
잘해보도록 노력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아니 그런 목소리 좋은데 좀만 더 해볼까 우리? 좀 더 자책해주세요.
자, 스킨 따볼게요.
자책 좀만 더 해줘. 와, 이거 야수 자기장 보니까 마음이 아파요 화리님.
네, 지금 여기 틀렸거든요, 이거. 여기 지금 보급 떨어졌는데 사라진 거 보니까 있는 것 같아요.
나 갑자기 게임이 집중이 안 돼. 나 울 것 같아.
저도 PTSD 왔어요.
나 저기 가기 싫어요 우라님. 우라님?
네, 이번에 이겨내죠, 그럼.
나 여기 너무 싫어 야수.
네, 이렇게 케어 패키지 드셔도 될 것 같아요.
여기 있다.
봐드릴게요.
여기 온다. 온다.
있다, 있다, 있다. 저기 있네요.
여기 온다. 한 명? 한 명인데? 그러니 살살 하세요. 혼자임.
어 너무해. 피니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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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피니셔. 죽여버려 그냥. 이 친구 삶을 포기한 걸까? 여기 여기 주먹.
주먹전 하세요. 주먹전 하세요, 주먹전. 아래님, <laughs> 놔주시겠어요?
짜식아. 여기서 벽점프해서 짜식아. 여기서 한 번 더 벽점프해서 여기서 탭스를 한 다음에 여기서 탭스를 해서 짜식아. 여기서 바로 슈글.
저 죽어요. 저 살려주세요.
여기서 슈글 짜식아.
죽어요. <laughs>
다시 한번 여기서 슈글 짜식아. 한 번 더 나와봐 임마. 슈글 짜식아.
<laughs> 뭔가 혼자 똥꼬쇼는 다 한 것 같은데?
쉽다.
왜 이렇게 오래 걸리?
<laughs> 슈글이 좀 잘 안 나가네.
<laughs> 겜잘스.
별거 아니야. 맨날 하는 거잖아.
역시 겜잘스.